이 김현태 특임단장은 그 곽종근 사령관이 지시를 받고 움직이는 사람이죠. 그리고 비상계엄 당일날 현장에 들어갔던 최고 책임자인데 이분이 십이월 십일 날 곽종근 사령관이 때 국회에 불려나가서 진술을 할 때 민주당에서 전문위원과 또 국회의원 부승찬 의원, 박범계 의원이 와서 회의를 했다. 아, 두 사람이서 이 쉬고 있는데 먼저 민주당 전문위원이 들어와서 대선엔 이미 기울었다. 민주당이 지켜주겠다.
네.
이렇게 많은 얘기를 하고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박범계 의원이 들어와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받아 적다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라고 그랬더니 이 곽종근 이 사령관이 얘기를 하니까 아니 아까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지 않냐고 이렇게 얘기하라고 이렇게 이제 회의를 했고 옆에 있던 부승찬 의원은 우리가 변호사 대주겠다. 지금 미국에서 훌륭한 변호사가 오고 있다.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곽종근 사령관이 국회 국방위원회에 와서 대통령이 비상계엄 당일날 전화가 와서 이 아직 의결 정족수가 차지 않았다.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라도 국회의원들 끌어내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이제 그 전날 십이월 구일 날 곽종근 사령관이 검찰에 가서 진술을 할 때는 국회의원이라는 단어도 없었고 본회의장이라는 단어도 없었고 끌어내란 단어도 없었는데 완전히 그날 박범계 의원, 부승찬 의원과 이렇게 뭐 회유했다고 하는 정황이 있는 이 이후에 진술이 완전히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저것이 사실이라면은 대통령이 국권을 물러나게 하는 목적으로 국회의 계엄 해제를 방해하기 위해서 군을 투입해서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 했던 것 자체가 근본적으로 성립되지 않는 거죠. 홍장원 증인 아마 내일 모레 다시 나올 텐데요.
네.
홍장원이 결국은 국회의원이나 정치인들을 체포하라 했다는 것하고 곽종근이 국회 본회의장 안에 들어가서 끌어내라 했다는 이 두 개가 사실은 내란죄를 구성하는 중요한 기둥인데 이 두 기둥이 사실은 무너지고 있다.
음.
이게 어제 국방위원회에서 김현태 특임단장이 진술을 했던 것이 중요한 것이라고 보고요. 이거 만약에 사실이라면 이게 천인공노할 일이죠. 저거야말로 내란죄에 해당하는 거죠. 대통령을 내란죄로 엮어서 지금 이 구속을 하고 그걸 통해서 대통령을 파면시키려는 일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김현태 특임단장이 지금 와서 국회에 나와서 자기가 거짓말할 필요가 없다고 봐요. 이미 민주당 얘기대로 대세가 기울어서 자기 사령관도 지금 구속이 돼 있고 지금 내란죄로 지금 대통령이 탄핵을 이 심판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저기 국회에 와서 거짓말할 리는 없잖아요. 어, 상당히 신빙성이 있는 주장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대통령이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고 그리고 국회의원들의 계엄 해제를 방해하려고 그런 시도가 있었냐가 두 가지거든요.
예.
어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 중에 중요한 얘기가 나왔어요. 이 얘기는 십이월 십일 날 그때도 얘기가 됐던 건데요. 김현태 단장이 창문을 깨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갔다 사 층으로 올라갔다가 지하로 내려와요. 그런데 지하에는 뭐가 있냐면 우리 국회의원들이 본회의장으로 들어가는 지하 통로가 있습니다. 거기서 안규백 의원을 만났다는 거예요.
네.
안규백 의원을 만났는데 안규백 의원하고 인사만 하고 그냥 아, 안규백 의원 들어가는 걸 그냥 들어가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 십이월 십일 날 안규백 의원도 물어요. 왜 당신 나를 그때 그냥 보내줬냐? 라고 했더니 김현태 단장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날 또 똑같이 얘기했어요. 십이월 십일도. 그리고 어제도 국방위에서 나와서 우리는 국회의원들을 끌어내거나 체포하거나 이런 지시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국회의원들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그냥 뒀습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십이월 십일이나 어제 국방위에서 나왔던 진술이나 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국회의원을 끌어내려거나 아니면은 체포하거나 이런 얘기가 없었다는 거죠. 그거는 음. 김현태 단장의 행동으로 증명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제 민주당에서 진술과 관련해서는 자꾸 오락가락하고 신빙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니까 민주당 국조특위 의원들이 야, 이거 국회를 마비시키려는 결정적인 증거를 찾았다라고 가지고 나온 것이 십이월 삼일 날 당일날 김현태 이 특임단장이 지하 일 층에 가서 한 오 분간 불을 스위치를 내렸다는 거예요.
음.
이거 국회를 마비시키려는 거 시도가 명백히 있었다. 이건 윤 대통령의 지시였다라고 하는데 김현태 단장은 그거 대통령 지시 없었다. 그거는 곽종근 특전사령관이 뭐 여러 가지 뭐는 해야겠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해낸 것 중에 하나가 스위치 내려봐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다. 그것도 한 오 분 동안 스위치가 내렸는데 민주당이 얘기하듯이 암흑천지가 아니라 그건 국회는 비상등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예.
비상등이 들어오게 돼서 사람도 다 알아볼 수 있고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럼 민주당은 비상계엄을 내란으로 자꾸 몰고 가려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정황들을 무리해서 만들어내는 거죠. 사실은 이번에도 뭐 씨씨티비 찾았다 그러면서 단전 지시를 대통령이 했고 그 지시를 받아서 곽종근 사령관이 김현태 특임장령에서 명령을 했기 때문에 시도가 되었다 이렇게 하는데 어제 김현태 단장은 이거는 대통령의 지시 없었고 곽종근 사령관의 지시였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 부분은요 십이월 육일 날 곽종근 특임사령관이 헌재에 나와서도 증명한 사실이에요.
음.
대통령이나 김용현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국회 가서 단전 단수하라는 지시 없었다. 이거는 내가 생각해낸 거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십이월 육일 날 이미. 근데 그걸 민주당 이 국조특위가 마치 새로운 걸 발견한 것처럼 이를 그저께 일요일 날 기자회견을 하면서 떠들었는데 그게 아닌 걸로 어제 완전히 종결된 거다.
예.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헌재가 지금 뭔가 날짜에 쫓겨서 그렇게 심리도 졸속적으로 하고 또 이렇게 또 대통령을 탄핵하는 그러한 탄핵 심판 아닙니까? 이 대통령이 지위를 잃느냐 마느냐, 그건 다시 말하면은 조기 대선이 있느냐 마느냐, 새로운 대통령이 오느냐 마느냐, 그는 권력이 바뀌느냐 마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탄핵 심판 아닙니까? 그러면은 국민들이 보시기에도 한 점의 의혹이 없이 아 정말 공정하게 하는구나, 그게 기각이든 그럼 인용이든 이렇게 진행을 하려면은 서로 진술이 엇갈리고 하는 부분들을 당연히 저는 헌재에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변론을 해야 된다. 그게 저는 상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곽종근, 김현태 두 사람이 아니 현장에 나갔던 그 사령관과 현장의 책임자가 말이 서로 다르잖아요. 그리고 또 이 김현태 단장은 곽종근 사령관이 민주당 의원들로부터 회유당했다. 회유란 게 다른 게 있습니까? 대세는 이미 끝났다. 당신 지켜줄 건 민주당밖에 없는데 민주당이 지켜줄게. 공익제보자도로 만들어줄게. 아니 그리고 변호사도 대줄게. 이거 회유 아닙니까? 말이 안 변했다고요? 아니 김병주 의원이 유튜브의 방송에 출연시키고 미리 질문을 다 준 것, 그것도 문제가 있는 거지만 그날 우리가 유튜브 방송을 봤잖아요. 지금 곽종근 사령관이 처음부터 국회의원 끌어내라는 얘기 했습니까? 안 했어요. 대통령이 전화가 와서 인원을, 요원을 빼내라. 이게 첫 진술이에요. 그랬더니 김병주 의원이 옆에 와서 교정해 주는 겁니다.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했다고요? 이래서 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게 십이월 육일이에요. 유튜브 방송에서. 그리고 십이월 십일 날 저 회유가 있었던 날 와서 정례 중에 쉬고 있는데 김현태, 곽종근 둘이 앉아 있는데 민주당 전문위원이 들어와서 야, 대세 기울었다. 이제 민주당밖에 당신들 지켜줄 사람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다음에는 박병규 의원하고 부승찬 의원이 와서 <clears throat> 진술 리허설까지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진술이 바뀐 게 뭡니까? 의결 정족수가 덜 채워졌다. 문을 부수고라서 들어가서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라고 대통령 지시받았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은 그런 지시한 적이 없다고 그래요. 그리고 실행도 되지 않았어요. 오직 대통령을 내란죄로 그리고 탄핵으로 몰아가는 거는 지금 국회 상황에서는 곽종근 저 사령관의 진술이 유일한 겁니다. 근데 그 진술이 계속해서 뒤바뀌고 그리고 그 바뀌는 과정에서 민주당 의원들이 계속해서 접촉해서 저는 저거 회유라고 봅니다. 이 진술이 있는데 헌재가 이걸 그냥 덮고 기각이다 인용이다 결정을 한다고요? 저는요, 십일 차, 십이 차 변론기일을 만들어서 곽종근, 김현태를 둘을 불러내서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말 회유가 있었는지, 진술이 바뀌었는지 따져야 된다고 봅니다. 곽종근도 자기가 지금 빠져나가기 위해서 자기 편의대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이 부분들과 관련해서는 계속 바뀌고 있는 진술의 진위가 무엇인지, 왜 바뀌는지에 대해서 실체적 진실을 규명을 하고 탄핵 심의를 하는 것이 옳다, 저는 그래 봅니다. 지금 이제 국민들 여론조사를 해보면은 국민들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는 탄핵을 인용해야 된다, 아, 그런 분들 아니에요?
예.
그리고 국민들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탄핵 이거 기각해야 된다, 탄핵 반대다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면은 국민들은 자유롭게 탄핵을 찬성이나 반대 의사표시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왜 광주는 안 되죠? 대구에서도 탄핵 찬반 집회 매주 토요일 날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탄핵 찬성 집회 하면 안 된다고 거기 탄핵 찬성하는 사람들 몰아붙이지 않아요. 그리고 서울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저는 민주당의 강기정 시장을 비롯해서 저희 보니까 강기정 시장도 와 있고 민주당 의원님들도 많이 와 계신데요. 왜 저분들이 광주를 이렇게 저렇게 가둬놓으려고 하는지. 광주 정신이란 거는 무등의 정신 아닙니까? 차이가 없고 차별이 없는, 그래서 광주에 사는 무등산입니다. 저는 광주에서 민주화 운동이 있고 광주 오일팔 정신이 생겨난 거는 그 정신 속에서 나왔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자기들하고 생각이 다르거나 이러면은 이 사람들을 극우로 몰고 이걸 국민들을 악마로 만들고, 이게 광주를 위한 길인가요? 저는 민주당이 이제는 광주를 민주당의 볼모에서 놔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우리 국민들을, 탄핵 반대하는 국민들을 악마라고 표현을 했더라고요. 아니, 이건 막말이에요.
아니 그분이 뭐 형수에 대한 이 막말을 이거는 내가 뭐 익히 알지만은 정치적 민주주의에 대한 소양도 문제가 있는 발언이거든요. 아마 저 배경에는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이번에 탄핵 반대 집회 한다고 할 때 오지 마라 이렇게 해서 몇 명 안 모일 줄 알았죠. 그런데 민주당도 사실은 총동원한 겁니다. 강기정 시장부터 시작해서 대구에서 집회할 때 홍준표 시장 안 나왔거든요. 그런데 민주당의 탄핵 찬성 집회에는 광주시장이 나오고 광주 의원들이 다 나와서 양쪽을 총동원했는데 경찰 추산으로 탄핵 반대 집회는 삼만, 그리고 탄핵 찬성 집회는 만 명. 이게 완전히 탄핵 찬성과 반대의 자존심 대결에서 그 민주당의 텃밭이라고 하는 안방에서 완패를 당한 겁니다. 그러면은 왜 그럴까를 반성해야 될 텐데 민주당은 늘 그렇습니다. 저 탄핵 반대 집회에 온 사람들을 악마하고 저 사람들을 처벌하겠다고 하고, 아니 지금 야당인데 저렇게 자기하고 의견이 다른 그런 국민들을 악마로 표현하고 그리고 처벌하겠다고 하는데 저 사람들이 정권을 잡으면 이재명 대통령 시대나 이재명 대표가 정권을 잡으면은 반대하는 목소리라도 내겠습니까 이거? 그래서 저는 광주 시민들이 그걸 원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아마 광주에서도 이재명에 대한 반 이재명 정서는 굉장히 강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마 그러한 이재명 대표를 보면서 아무리 그래도 이재명으로는 갈 수 없잖냐라는 회의론이 광주에서도 나오는 이유다. 그게 화들짝 놀라니까 더 세게 강하게 지금 탄핵 반대 집회에 나왔던 국민들을 악마라고 그렇게 규정하고 몰아붙이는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